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개와 고양이의 시간에서 플루토 역을 맡은 유태율입니다.
아, 아이빈의 강아지 윤은호입니다. <laughs>
아, 이렇게 가득 메워주시고 마지막 공연인데도 불구하고 저희가 굉장히 열정적이게 마지막이니만큼 정말 다 짜내서 열심히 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아, 감사드립니다. 네, 또 뭐 어떤 하실 말씀 있으시면? 아니, 하실 말씀.
말씀?
네.
네. <laughs> 네. 인사한 건 거죠?
그쵸, 그쵸.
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랩터 역의 윤은호입니다. 이 작품을 하면서 제가 인외, 그러니까 이제 사람이 아닌 캐릭터를 해본 게 이번이 세 번째인 것 같아요. 이제 게임 캐릭터도 해보고 저기 사람 돕는 로봇 역할도 해보고 했었는데, 이 강아지란 친구가 가장 어찌 보면 인간과 근사한, 좀 닮은 친구라고 좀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이 공연을 하면서. 그러니까 점차 점차 사람과 닮아가는 게 아니라 애초에 태어나서부터 아까 그 인간과의 역사가, 오래된 역사가 있는 것처럼 이 친구가 사람이랑 많이 닮아있구나, 그런 감정들이, 그런 거를 이 작품을 통해서 더 가까이 느낄 수가 있었고, 또 그 덕분에 저희 집에 있는 그 고양이들 세 마리가 있는데 그 친구들과 또 집에 있는 강아지 한 마리 친구랑 그들을 좀 새롭게 바라볼 수 있게 됐어요. 좀 너그러이. 가끔 이렇게 보면은 너무 얄미울 때가 있거든요. <laughs> 이 친구가 나를 그냥 이 슈루 사다 주는 그냥 집사로만 알고 있는 건 아닌가, 산책시켜주는 그냥 오빠로 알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럴 거야.
<laughs> 그랬는데 그래도 이제 여기 플루토와 이 랩터의 마음들을 이제 글로 적힌 것들을 보면서 아, 이 친구들에게도 그런 마음들이 다 이미 있구나라는 거를 더 느끼고 확신할 수 있게 되었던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하늘로 이제 보내 이제 간 친구들이 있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또 저도 그랬고, 또 지금 현재 옆에 있는 친구들이 있는 분들이 또 있을 텐데, 그 친구들에게 더 많은 사랑을 줄 수 있고, 또 그 친구들에게로부터 받는 사랑이 정말 크고 감사한 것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이 작품을 통해서 느끼셨으면은 저희는 그걸로 된 것 같습니다. <laughs> 저희는 공연은 이제 이만 끝났고요. 이 무더운 여름에 저희 무대는 정말 정말 더운데 또 여기는 또 엄청 춥잖아요. 춥고 덥고 한 곳을 왔다 갔다 하면은 아주 건강에 좀 해롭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공연을 이렇게 한여름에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저희 함께 해주셨던 우리 스태프분들과 우리 모든 배우분들 너무너무 감사했고 많은 신세를 졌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저도 뭐 짧게 말씀드리자면 마지막 공연인데 정말 여러분들한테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플루토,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이 랩터의 캐릭터를 정말 잘 선보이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제 좀 아쉽게도 마이크에 물이 먹어서 너무너무 스스로는 좀 속상했지만 여러분들도 그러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아쉽지만 정말 저 나름의 굉장히 최선을 다해서 공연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시간이 지났을 때 이 공연을 아끼는 공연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어떤 것들을 느끼냐에 따라 다 다르겠지만 고양이와 강아지에 대한 이야기뿐만이 아니라 이 관계에 대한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그 인간 관계에서도 굉장히 항상 따뜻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창작진 분들, 제작진 분들을 빌어서 저희 배우들, 상주 스태프 모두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관객 여러분들께서도 항상 이렇게 찾아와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클로징 멘트 부탁드려요.
클로징 멘트요?
뭐 사진 찍는 게 있나요 혹시?
찍을까요 그럼 사진은?
찍을까요 여러분? 그렇지 뭐. 자, 찍자.
<laughs> 자, 이거 들고 찍으세요. <laughs> 쭉 이렇게 갈게요. 자, 누가 그렇게 크게 웃어요? <laughs> 난리야, 난리다 난리. <laughs>
됐나요 여러분들? 이제 <laughs>
어떤 거요? 아, 이거 주는 거요? 이 친구들이 있는데 이 친구들 앞에서 이렇게 할까요? 살짝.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더위 조심하시고요. 이제 곧 겨울이 옵니다. 기다렸던 겨울이 와요 이제. <laughs> 네.
가보겠습니다. 개와 고양이의 시간 정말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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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의 가족과 친구가 되는 기적 같은 운명의 하나를 줄래.
안녕. 조심히 가세요.